안녕하세요. 꼼세TV입니다. 오늘 꼼세TV는 구파발역을 출발해서 북한산 생태공원까지 서울둘레길 제17코스 탐방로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선림사인데요. 신라 원효대사가 창건했다는 절이고요. 구파발역을 출발해서 약 30분 정도 오면 이곳 서울둘레길 인증센터를 만납니다. 보이시죠? 서울둘레길 북한산 생태공원 3.7km, 총 길이 5.9km인데요. 선림사 앞 서울둘레길 인증 스탬프를 지나서 선림사 뒤쪽 나무 계단길을 따라서 끝까지 올라오면 삼거리를 만나는데요. 왼쪽으로 올라가면 북한산 향로봉으로 향하고 오른쪽으로 가면 북한산 생태공원으로 갈 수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보이는 아파트는 은평 뉴타운 아파트인데요. 북한산 자락 계곡에 자리 잡아 공기가 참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이 북한산 서울둘레길을 약 10km 정도는 걸어야 될 것 같아요. 구파발역을 출발한 지 약 3km 정도 됐는데요. 도로를 가로지르는 건널목에 도착했습니다. 각종 산악회 광고지가 붙었고, 꼼세는 북한산 둘레길 안내도와 이정표가 있는 불광중학교 구기동 방향으로 다시 올라갑니다. 조릿대나무. 시청자 여러분, 혹시 후굴컬처라고 들어보셨나요? 후굴컬처는 물과 퇴비가 필요 없는 언덕인데요. 안에 있는 나무들이 썩으면 풍부한 유기물과 물, 영양분을 제공하는 동시에 미세기후와 환경을 풍부하게 만드는 새로운 운동인데요. 보이시죠?
불광중학교 뒤쪽 헬스장, 쉼터 정자가 보입니다. 불광중학교 뒤쪽 둘레길을 내려오면 이렇게 마을길과 만나는데요. 오른쪽 전봇대에 서울둘레길 리본이 팔락이는데요. 보이시죠? 이 방향으로 내려갑니다. 전방에 친구야 밥 먹자 하는 식당이 보이는데요. 여기서 좌측 마을버스가 있는 방향으로 올라갑니다. 이곳에서 많은 사람이 길을 잃는데요. 마을버스 종점을 따라서 올라가면 수리공원을 만납니다. 구름정원 카페가 보이고요. 바로 위쪽에 수리공원 표지석이 보입니다. 표지석에서 오른쪽으로 서울둘레길 이정표를 찾아서 따라가면 수리공원 끝부분 삼거리에서 왼쪽으로 서울둘레길 북한산 생태공원 보이시죠? 전방에 정진사 이정표와 표지판이 보이면 그 오른쪽 북한산 둘레길 안내도가 보이는 길을 따라서 올라가면 북한산 둘레길 제17코스 정코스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왼쪽으로 올라가면 족두리봉으로 올라가는 길이고, 우리는 장미공원 북한산 둘레길 방향으로, 목적지는 약 1.8km 남았습니다. 이곳부터 북한산 생태공원까지는 외길이라 길을 잃을 염려가 없습니다. 독바위역 인근 독박골인데요. 이곳 독박골은 옛날에 나라에 바치는 독을 굽던 마을이라고 하여 붙여진 이름이라 합니다. 서울둘레길 스카이워크입니다.
이 스카이워크를 돌아가면 서울 조망명소 파노라마 view가 있는 조망소가 나타납니다. 구름정원길 북한산 서울둘레길 17코스 중에 가장 조망이 좋은 포토포인트에 도착했습니다. 멀리 구파발, 연신내, 불광동 일대가 한눈에 들어오네요. 조망이 아주 아름답습니다. 길이 참 아름답습니다. 멧돼지 방어용 철조망. 드디어 불광사 뒤편 도착했는데요. 이곳 불광사는 불광동이라고 불리는 지명의 유래가 된 사찰인데요. 몽고군이 쳐들어왔을 때 이곳 불광사 부처님 광명이 독박골의 공기에 방사되자 몽고군들이 고려군의 진지라고 오인하고 퇴각했다는 설화를 진행하고 있는 호국 사찰입니다. 북한산 생태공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옛 성길 시작됩니다. 드디어 서울둘레길 제17코스 두 번째 인증 스탬프 시설에 도착했는데요. 구파발역을 출발해서 이곳까지 약 6km. 오늘 꼼세TV는 구파발역을 출발해서 서울둘레길 제17코스 탐방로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서울둘레길 17코스를 찾을 때 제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